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오늘은 세련이 이모가 와서 구연동화를 못 읽어준다 그래서 제가 왔어요. 제가 좀 그동안 어디 좀 갔다 오고 좀 아파갖고 다들 잘 지내셨죠? 음, 아, 오늘은 컨디션이 꽤 찌뿌둥하네. 아, 오늘은 제가 묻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살면서 사람들을 많이 접하잖아요. 그러면 버릇 들이는 사람이 나빠요? 버릇 드는 사람이 나빠요? 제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저한테 밥을 매일매일 사줘요. 선물도 사줘요. 막 챙겨줘. 그러면 감사할 줄을 알고 저, 저도 한 번은 베풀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당연시 여기게 된단 말이에요. 백 명 중에 팔십 퍼센트는 당연하게 생각해. 당연한 건 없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는 이 사람이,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누구한테 많이 얻어먹어보고 뭐 그러진 않았지만, 그냥 전 제가 되게 인복이 없는 줄 알았어요. 저희 주변 아이들이 하도 그러길래. 근데 지금은 그 아이들을 안 만나고 그렇게 사니까 어, 내가 인복이 없는 게 아니었구나. 어, 내가 버릇을 잘못 들인 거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버릇 들이는 사람보다 버릇 드는 사람이 나쁘다 생각해요. 아무리 저 사람이 매일 올 때 커피를 사다 주고 밥을 사주고 한다 한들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감사함을 느끼고 저도 한 번은 두 번은 이렇게 하고 감사 표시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이런 말을 달고 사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나요? 아, 나 쟤 만나니까 당연히 지갑 안 갖고 나가도 돼. 아, 제가 밥값 살 거니까는. 제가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어렸을 때예요. 아이들이 이제 저는 일을 하고 아이들이 설악산을 놀러 갔다 왔나 봐요. 근데 갔다 오더니 밥을 먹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러 이제 그때 고바오에 대치동에 고바오인지 무슨 불고기집이 있었어요. 거기 갔는데 시켜 먹더니 갑자기 호두과자 하나를 딱 꺼내더니 돈 다 쓰고 이거밖에 없다. 내 밥값은 네가 내라. 밥은 자기네들이 먹자 그래놓고서는 밥값을 저보고 내라는 거예요. 근데 기분이 좀 나빴어요. 뭐 밥값을 내서 기분이 나쁜 것보다 그 아이들이 하는 행동이 너무너무 기분이 나빠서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때 남자친구가 만나지 말라고, 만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아이들은 끝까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손절을 하고 안 보게 됐는데, 어, 저는 아이한테도 어떻게 가르치냐면 요만큼을 받더라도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하라고 문자 드리라고 이렇게 인사를 시켜요. 저도 어렸을 때 철이 없을 때는 그렇게 못 해본 적이 많았는데, 어, 사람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하면은 해준 사람도 흐뭇하고 서로 좋지 않아요? 그거를 뭐 립서비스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는 게 아니고 진심 어리게 해보면 해주는 사람도 행복하고, 해줄 때는 마음이 있으니까 해주는 거지 돈이 많다고 해서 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시는 분들은 어, 물어보는 거예요. 버릇 들이는 사람이 나쁠까, 버릇 드는 사람이 나쁠까? 저는 버릇 드는 사람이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이 아무리 저한테 한없이 퍼준다 한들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거를 그냥 어, 또, 어? 그러다가 이제 만약에 안 해주잖아요? 안 해준다 또 섭섭하게 생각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한 건 없으니까 서로 이렇게 감사 표시도 하고, 내가 설령 밥을 못 살 형편이면 말이라도 고맙게 이쁘게 하고. 저는 요즘 생각이 하나씩 하나씩 드는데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는 게 그렇게 어렵나요? 어, 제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아는 언니가 결혼을 했어요. 동, 딸이. 그래갖고 너무 이제 친하게, 너무 친하진 않지만 친하게 지내서 너무 감사하고 내가 결혼하는 것 같아서 기쁜 마음에 갔어요. 그래서 없는 마음에 이제 축의금도 더 많이 하고 했는데, 어, 아무도 너 힘든데 이렇게 뭘 했니? 어, 다녀가줘서 고맙다. 그런 말이 일절 없더라고요. 딸도 알고 아들도 알고 언니도 아는데 제가 그 이후로 좀 기분이 그렇더라고요. 아, 그리고 오지랖 떨 필요가 없구나. 내가 나와 같은 마음이 아니었구나라고 느껴서 이제는 결혼식장 같은 데도 별로 가고 싶지 않아요. 그냥 축의금만 보내고 그냥 이렇게 이게 상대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겠죠. 어떤 사람들은 돌잔치를 이렇게 가면은 사람이 왔으면 어 반갑다 눈 인사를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 맞으면 쳐다도 안 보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걸 보고 몇 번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이후로는 제가 사람들 많은 곳을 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거는 항상 누군가가 나에게 베풀어 줄 때는 감사함을 잊으면 안 되고 버릇 들면 안 되고 어, 그렇다는 거. 그냥 항상 감사하면서 내가 그분이 한번 받으면 한 번 주고 이렇게 사는 삶이 행복한 거에 꼭 큰 거를 주라는 건 아니에요. 한 번 받으면 그 마음의 감사의 표시로 한 번을 주고 이렇게 하면서 사는 게 행복한 삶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리고 또 줄 때 되는데 안 주면 또 왜 안 주나 이렇게 또 기대하게 되고 사람이 그렇잖아요. 안 그렇다면 거짓말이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감사함을 느끼면서 항상 버릇 들지 말고 습관 들지 말고. 어떤 사람들은 버릇 들이는 사람이 나쁘대요. 물론 버릇 들이는 사람도 나쁘지만 버릇 드는 사람이 더 나쁘죠. 당연한 건 없잖아요. 자기 부모도 그렇게 안 해주는데. 그러니까 저희 여러분들 버릇 들지 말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인사성 바르게 그렇게 살길 바래요. 저도 철없을 때는 그런 거 몰랐는데 살다 보니까 그런 게 느껴지고 눈에 보이고 그러더라고요. 감사함을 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서로 감사하면서 살아요, 여러분. 고맙습니다.